228년 만의 복원. 조선 해전의 유구한 역사를 장식한 18세기 진짜 거북선의 모습을 만나다. 남다른 뚝심과 고증으로 재현된 통제영 거북선. 지금 만나봅니다. 오늘의 기술자를 만나기 위해 찾은 곳, 대전광역시 서구. 이곳에선 어떤 특별한 기술이 우릴 놀라게 할지 기대되는데. 어라? 시작부터 톱질? 뭔가를 만드는 듯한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지금 혹시 뭐 만들고 계셨어요?
반갑습니다. 아, 예, 지금 거북선을 축소형 거북선을 만들고 있습니다.
거북선이요?
예.
거북선을 만든다? 아, 뭔가 좀처럼 풀리지 않는 의문. 이때 무언가를 가져오는데.
아, 이게 제가 복원한 거북선의 65분의 1 축소형 모형입니다.
거북선을 복원했다? 오랜 역사 속 엄청난 위용을 과시하며 적의 함대를 격침시켜 그 위상을 떨친 거북선. 기술자는 철저한 역사적 고증을 통해 가장 실제 모습과 가까운 거북선을 복원해냈다는데.
아, 이 거북선은 정확하게는 임진왜란이 일어나고 200년 뒤인 1795년에 통제영에서 사용했던 그 거북선의 모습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여러 해전에서 이순신 장군과 거북선에 참패한 일본 장수 와키자카. 그가 지휘하던 일본군은 조선배에 올라 접전을 벌이는 게 특기였지만 거북선은 속수무책 당하고 말았는데. 용머리에선 불을 뿜고 지붕은 완전 무장해 왜군의 승선을 막았기 때문. 하지만 기술자가 복원한 거북선은 우리가 알던 거북선과 다른 모습이다.
거북선 등이 좀 다르게 생겼는데요. 진짜 거북선 모양 맞아요?
뭐 거북이 형태는 아니지만 어떻든 지금까지 우리가 볼 수 있는 이 거북선 설계도를 바탕으로 했을 때 복원해서 조선시대의 거북선에 대한 형태가 이렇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거북선의 진짜 모습은 무엇인지 사실에 기반한 고증을 거쳐 오랜 시간 연구를 해왔다는 기술자. 진짜 모습을 찾아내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한 것이 있다고.
거북선의 근거는 1795년에 그 만드는 이충무공 전서에 이 내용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18세기의 거북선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순신의 문적을 모아 간행된 이충무공전서. 이 안에 거북선의 구체적인 도식이 실려있다.
두 개의 이제 거북선이 설명이 되어 있는데, 하나는 1795년 당시에 통제영에 있었던 거북선의 그림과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이제 설명, 그리고 1795년에 전라좌수영에 있었던 거북선에 대한 그림하고 이렇게 간략한 설명. 지금까지는 이 그 두 개의 두 종류의 그림을 보고 거북선의 등허리가 둥글게 이렇게 이제 표현을 했던 겁니다.
거북선의 모습을 그림과 설명으로 상세히 기록.
좌우에 판자 11장을 이용을 해서 개판을 씌웠다.
실제로 그림에서도 찾아볼 수 있었는데
이 11장을 5장은 이 위에 2층 위에 지붕으로 사용을 했고, 그리고 3장은 벽, 그 다음에 또 나머지 3장은 이제 이렇게 지붕으로 사용됐다 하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 그림을 바탕으로 만들어진 우표에도 그 모습을 확인. 그는 기록을 토대로 통제영 거북선의 정확한 규격을 밝혀냈는데 그 근거는 앞이 평평하고 뒤엔 날개가 달린 거북선 1층, 그리고 그 모습을 담은 조선시대의 군선 판옥선. 이순신 장군의 거북선이 판옥선을 개조해 만들었다는 건 이미 알려진 사실.
각선 도본에 있는 이 그림도 유명한 그림인데, 이 여러 가지 노의 개수라든지 그 크기를 봤을 때 통제영 거북선이랑 같은 급의 이 판옥선으로 이제 볼 수가 있어요.
거북선과 판옥선의 길이, 넓이 등 수치가 일치. 고종 19년 1월 15일 각사 등록의 통제영 계록에 따르면 거북선과 판옥선의 저판과 하장의 길이가 같다고.
1층하고 2층이 판옥선이랑 거북선이 같다라고 하면은 그 거북선의 그 3층 부분, 개판 부분도 최소한도로 개조를 해야만 판옥선의 1층하고 2층을 그냥 쓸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어디에도 거북선은 전복했다는 기록이 없는데 지붕이 둥근형이었다면 수군이 한쪽으로 몰릴 경우 쏠린 무게 때문에 전복되고 기술자의 설계대로라면 중심이 치우치지 않아 안전하다고.
부분적으로 가운데만 지붕을 씌웠을 때하고 전체를 다 씌웠을 때는 이 무게가 거의 두 배로 증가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은 무게 중심이 위로 올라가서 전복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간 거북선은 크기를 기록한 자료가 많지 않아 구체적인 수치가 나와 있는 여객선인 통신사선을 토대로 진행된 연구들이 많았는데
이거를 어떻게 해야 제대로 된 그 길이와 폭을 찾을 수 있을까? 군선이기 때문에 군선에 관련된 자료를 찾아서 어떤 그 비율을 찾아내는 것이 좀 더 정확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모두가 추정하지 못했던 거북선의 크기. 기술자는 여객선과 군선의 기능은 엄연히 다르다는 시각으로 군선에 초점을 맞춰 조사한 끝에 1882년 건조된 군선 우별선의 규격 기록을 통해 진짜 거북선의 비율을 찾아냈다.
그래서 이 1795년 통제영 거북선의 상장의 길이와 이 폭도 그동안에 이제 남아있는 1882년 거북선과 판옥선의 이 길이와 폭의 비를 활용을 해서 추정을 했습니다.
이충무공 전서 속 통제영 거북선 저판의 길이는 64척 8촌. 이 수치를 바탕으로 상판의 길이, 폭 등의 수치를 구해 18세기 거북선의 설계도부터 3D CG 형태로 구현해낸 기술자.
이거를 이제 보시면 실제로 19세기 초에 그 만들었던 거북선의 형상을 그 상상하는데 좋은 자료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특히 임진왜란이 발발된 16세기 거북선은 전시 중이던 시기라 더더욱 기록이 부족한 상황. 그러던 중 이충무공 전서 속 거북선 도식이 실제 거북선 건조에 사용됐다는 사실을 알 수 있는 결정적인 자료를 찾게 됐다고.
앞으로는 거북선을 개조하거나 다시 건조할 때는 전서의 도식을 척촌 크기를 일일이 대조해서 사용하게 하면 좋겠다. 이렇게 왕한테 상소를 올리고 왕이 그렇게 하도록 해라. 이렇게 이제 지시를 내림으로써 이충무공 전서에 나오는 그 거북선에 관련된 그 설명 자료가 바로 그 거북선 건조에 사용되었다는 이런 증거로 볼 수가 있습니다.
화학무기와 로켓 분야를 연구하던 기술자는 1980년 해군사관학교의 거북선 복원의 대포를 설계해주던 인연으로 본격적인 연구를 시작했다고.
몇백 년 전에 사용했던 이 거북선이 바다에 떠서 움직이면서 포를 쏠 수 있는 이런 것을 만들면은 세계적인 관광거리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본격적으로 연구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더 나아가 이번 연구를 실마리로 임진왜란에서 활약한 거북선의 진짜 모습을 복원하기 위해 추가 연구 중이라는 기술자.
거북선은 어떻든 우리 민족이 가장 어려울 때 우리 민족을 구원한 수호신과 같은 이런 엄청난 존재인데, 제 연구가 이 거북선에 대한 진실을 밝히는데 작은 밑거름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역사의 한 획을 그으며 남다른 기백을 보여준 거북선. 그 진짜 모습을 밝히기 위한 기술자의 굳은 심지와 의미 있는 노력에 박수를 보냅니다.